미국 와서 이런 의약품 생산하라는 겁니다. 공장 지어가지고. 오늘 월스트리트저널의 굉장히 중요한 좌현 상단 기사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의약품 분야하고 미국의 대형 트럭 분야에 대해서 새로운 관세를 부과했다. 그냥 미국 와서 생산하라는 겁니다. 제약 제품에 대한 100%를 때린 겁니다. 그럼 어떻게 100% 맞고 수출 어떻게 하겠습니까? 미국의 제조시설을 짓지 않는 제약회사의 수입 브랜드 또는 특허 의약품에 대해서 100%의 관세를 부과한다. 기업이 미국 내 제약 제조 공장을 건설 중일 경우, 착공 또는 건설 중인 경우에는 관세가 부과되지 않는다. 이것은 미국 내 생산을 유도하기 위한 조치다. 2025년 10월 1일부터 시행된다. 이제 반도체가 얼마 때릴지, 반도체도 어마어마하게 높을 것 같아요. 미국 내 생산을 촉진하기 위해 가지고. 특히 유럽 국가들이 많이 타격을 받겠네요. 여기 보시면은 미국의 의약품을 수출을 많이 하는 그런 나라가 아일랜드가 압도적이네요. 아마 여기는 법인세 같은 게 거의 없을 겁니다. 스위스, 독일, 대미 수출액, 수출 비용, 유럽연합이 한 60% 정도 수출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중국은 특히 이제 복제약 분야 그리고 의약품 원료, 이제 한국은 지난해까지 16위였는데 올해 들어서 월별 기준으로 10위까지 올라갈 정도로 미국 의약품 수입국의 대부분은 유럽 국가, 유럽연합이 미국 의약품 수입의 62%를 차지하고 고부가가치 의약품 공급에서 압도적인 우위, 독일 같은 데 아마 화학산업이 많이 발전되어 있으니까. 특히 아일랜드는 낮은 법인세율로 인해 미국 제약사들의 생산 거점 역할을 해왔고, 한국은 2024년까지 대미의약품 수출의 16위권이었지만 2025년에 들어와서는 처음으로 10위권으로 부상하고 있다. 기본 목표는 미국에 생산하고 미국에서 팔아라는 거죠. 특히 이제 인도와 중국은 저가 복제약, 원료 의약품 시장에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데 어쨌든 의약품 분야의 대미 관세 100%를 때린 겁니다. 그다음 대형 트럭, 수입 대형 트럭에 대해서 25% 관세를 부과하고 미국의 트럭 제조업체 익숙하지 않은 데인데 이번에 피터빌트, 켄워스라는 데는 브랜드를 많이 본 것 같아요. 이런 대형 트럭 분야의 미국 브랜드들이 많네요.
그다음에 이런 것도 타격을 우리한테 많이 줄 거 아닙니까? 주방 캐비넷 및 욕실 세면대 50% 관세를 때리는 겁니다. 실내 장식 가구 30%. 그러니까 한국도 타격을 받는 중소업체들이 꽤 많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미국의 대형 트럭 시장을 보니까 다임러 트럭이 가장 많고 그다음에 이제 익숙하지 않은데 이게 아마 미국산이 모양입니다. 파카, 브랜드는 피터빌트, 캔워스. 캔워스는 여러분 대형 트럭에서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다음에 볼보, 그다음에 트레이튼 그룹. 전통적인 미국 기업으로 고급 운송 트럭 시장, 장거리 운송 트럭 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해온 거네요. 미국 내에 클래스 8, 이게 아마 대형 트럭에 해당하는 모양이에요. 트럭 판매량의 40% 이상은 캐나다와 멕시코에 수입하는데 이번 조치는 미국 내 생산을 보호하려는 의도고, 이번 조치는 주로 멕시코와 캐나다 이외의 지역인 유럽과 아시아에 생산되어 미국으로 수입되는 트럭을 겨냥한 것이고, 이제 부품에 대해서도 25%를 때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멕시코나 캐나다도 이제 타격이 클 것 같습니다. 한국의 대미 의약품 수출은 전체의 한 18.8%를 차지하네요. 전 세계 수출에. 특히 이제 우리나라가 바이오 의약품이 대미 수출의 94.2%네요. 그러니까 좀 고부가가치 상품일 겁니다. 바이오시밀러, 셀트리온 같은 데가 아마 중요한 역할을 했을 것 같은데 바이오메타 수출이 주력을 이루고 있는데, 여기 보니까 셀트리온의 최근에 보도가 뉴저지에 있는 일라이릴리의 생산 공장을 며칠 안 됐습니다. 인수했다는 그런 소식이 들렸는데 관세에서 결국 공장을 이동시키는 겁니다. 공장을. 자, 여기 이제 보시면은 트럼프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가 있겠지만 주변의 교역 국가들은 진짜 죽을 맛인 거죠. 이제 10월 1일부터 우리는 모든 수입산 의약품 브랜드에 대해서 100% 관세를 때리겠습니다. 우리는 기업이 미국의 제약 제조 공장을 건설하고 있지 않는 한 모든 브랜드 또는 특허 의약품에 대해서 100% 관세를 부과할 것입니다. 공장을 지어가지고 미국 내에서 팔아라는 이야기죠.
그다음에 이제 관세를 피하기 위해서 대형 기술 기업들이 미국에 6천억 달러 이상의 투자를 발표하며 시작됐습니다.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의 제조 공장을 건설하고 있지 않은 제약회사들은 100% 관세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고 명시적으로 밝혔습니다. 앞으로 48시간 72시간 내에 미국으로 들어온 새로운 제약공장 건설 발표가 광범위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트럼프는 더 많은 미국 내 투자를 원하고 있습니다. 핵심이 바로 이 마지막 문장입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트럼프 wants more US investment, 더 많은 투자를 원하는 겁니다. 다른 거 없고 유럽연합 국가들에 비해서 타격을 좀 적게 받겠지만 한국도 바이오 의약품에서는 굉장히 공장을 이동하든지 그렇게 하겠네요. 자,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제 아직 완전히 확정돼서 공식적으로 발표는 안 됐는데 이제 반도체 관세를 얼마나 때리느냐. 지금 이제 아마 수입품하고 미국 내 생산하고 1대1 매치가 돼야 되고 수입품이 넘는 경우에 과도한 관세를 때리는 그런 방안이 아마 고려 중인 모양입니다. 칩 회사들에게도 강력한 국내 생산 반도체 칩 회사에서도 부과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반도체 회사들이 고객이 해외 생산자로부터 수입하는 것과 동일한 수의 반도체를 미국에서 제조하도록 요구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1대1 비율로 유지하지 못할 경우 새로운 관세가 부과될 것입니다. 이제 국내의 생산활동에 종사하는 그런 기업들이 타격을 많이 받겠죠. 그럼 이제 그게 이제 세수하고 세금 수입하고 바로 연결되지 않습니까? 자, 다음 이제 미국 내에 이렇게 물가가 상당히 많이 이렇게 반등하는 그런 추세가 있는 모양이죠. 이제 그런 상태에서 금리를 인하시키는 조치가